저는 원래 엄청난 저질 체력인데요. 원래 이제 달리기 이런 거는 전혀 관심도 없고 해본 적도 없는데 요즘 러닝이 유행이고 날씨도 하도 좋아서 집 앞 공원을 며칠 나가서 뛰어봤어요. 그런데 길 끝에서 길 끝까지 한 번도 안 쉬고 뛰어본 적이 없는데 그날따라 이 해가 서향인데 너무 눈이 부신 거예요. 이렇게 뛰는 방향으로 해가 있어갖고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이렇게 모자를 푹 눌러쓰고 바닥만 보고 이렇게 뛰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<laughs> 어느새 길 끝에 도착을 했더라고요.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물론 이제 뛰시는 분들이 보시면 막 너무나 우스운 짧은 거리지만 완주? <laughs> 완주라고 표현하기 좀 웃긴데 처음부터 끝까지 뛰어본 적이 없는데 그날 땅만 보고 뛰니까 제가 끝까지 간 거예요. 그 길을 보면서 뛸 때는 주제에 저기까지 어떻게 가 하면서 좀 뛰다가 쉬다가 걷다가 이렇게 했었거든요. 충분히 뛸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지레짐작, 아 나는 저기까지 갈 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한 번도 시도를 안 하고 스스로 쉰 거죠. 근데 바닥만 보면서 하다 보니까 끝까지 뛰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아 내가 그걸 어떻게 해, 난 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많은 일들이 사실 내가 너무 먼 저 골인 저 목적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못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. 그냥 당장 할 수 있는 일만 하면서 쳐내면서 하루하루 하다 보면 또 그 목적지 넘어도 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만약 여러분도 내 주제에 저걸 어떻게 하고 포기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한번 목적지를 생각하지 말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만 바닥만 바라보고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저장, 공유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강의 문의는 언제든 편하게 디엠 주세요. 감사합니다.